사실은 이제 한 발씩 빼면서 뒤로 물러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시 예전처럼 복귀해서 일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바꿔먹었는데, 그 이유가 후배 양성을 위해서 내가 한 발 뒤로 빠지는 것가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고, 그리고 그 당시에 지금은 고인이 된 마스터링 엔지니어인 탐 코인이 자기 일을 반으로 줄였다 그래서, 사실은 나보다 7살이 많은데 나는 4분의 1로 줄일 거야, 난 이제 좀 편하게 살고 싶어 이랬었는데, 아쉽게도 한 달 반 전쯤 그 일을 반으로 줄였던 이유가 내가 생각했던 그 편안한 삶이 아니라 병 때문에 자기가 마지막을 앞두고 있어서 줄였던 거더라고요. 그리고 2주 전쯤에 이제 돌아가시고, 그리고 그 병이 있다는 걸 알고 난 다음에 나한테 너 아프지 않으면은 일에 다시 복귀해라 했던 말 때문에 본의 아니지만 <laughs> 다시 일에 전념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고, 탐코인 정말 죽을 때까지 일을 했었고, 그럼 나보다 7살 많으니까 나도 앞으로 7년 동안은 적어도 그 안에 갈지 그 후에 갈지는 모르겠지만 살아있는 동안에는 열심히 작품들을 위해서, 여러 사람의 작품들을 위해서 작업을 열심히 해야죠. 음악을 해야 되는 거지 음향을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. 음악을 하다 보면 음향이 저절로 되게 되어 있는 건데, 음향만 하려고 무슨 인터넷이나 아니면은 오고 가는 얘기 아니면 주워 들은 거 이런 지식 가지고 자꾸 뭘 하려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자기가 원하는 것도 안 나올 거고, 그리고 그걸 자기가 원하는 거였다고 생각하면 뭔가 잘못된 거였을 수도 있고 객관성이 없고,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음향을 하지 말고 음악을 하라는 거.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 믹싱을 하려고 펼치면은 대부분 자기가 제일 먼저 시작하는 악기들이 있더라고. 예를 들면은 킥부터 시작하거나, 나도 믹싱을 시작할 때는 킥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 전에 이 곡의 편곡이 어떻게 되어 있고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먼저 알고 나서 킥을 만져야 되는데 들어보지도 않고 킥부터 올려요. 아니면 어떤 사람은 보컬부터 만져서 그 보컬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다른 악기들을 만들어가는 사람들도 있고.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곡의 편곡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걸 갖다가 먼저 파악한 다음에 그러고 나서 시작해야지, 안 그러고 그냥 킥이 이 소리에 대해서 킥부터 만진다든가 보컬은 뭐 이런 톤에 대해 하고 보컬부터 만진다든가 그러면 그건 음악하는 게 아니라 그건 벌써 음향을 시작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음악을 하려면 그 곡의 편곡 구성 그거부터 먼저 파악을 하고, 그리고 이게 결과물이 머릿속에 그려져야 돼요. 어떻게 나와야 되겠다. 그리고 시작을 해야 돼요. 한 트랙부터. 처음부터 한 트랙 딱 열어가지고 시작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, 그렇죠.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고 시간을 줄이려면 자기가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하고 많이 해봐야 되고, 제자들한테 같은 파일을 갖다가 뿌려주고 믹싱해보라 그러면은 4명이면 4명이 다 다른 걸 해갖고요.
음.
레퍼런스를 주지 않고 그냥 이거 믹싱해봐 그러면 네 생각대로 해봐 그러면 어떤 친구는 그야말로 음향을 해가지고 톤은 다 좋은데 그 자체를 듣고 있으면은 재미가 없고, 어떤 친구는 음악적으로 어떻게 표현하고 싶어서 했는데 음악적으로 들으면 좋은데 뭔가 음향적으로 뭐 걷어낼 거는 걷어내야 된다든가 살릴 건 살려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잘 못해서 또 다르고, 그래서 서로 이렇게 주관적인 그런 관점에서 음악을 대하기 때문에 네 명이 다 다른데 이 네 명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선생님이 한 거랑은 달라서, 근데 나는 이미 30몇 년을 해왔고 자기들은 이제 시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기다 비교하는 자체가 조금 욕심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니까 차근차근들, 그리고 그 대신에 빨리 늘고 싶으면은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된다. 아까 얘기했던 부분하고 맞물리는데, 예전에 우리가 작업할 때는 팝을 들으면 레벨이 크고 깨끗하고 근데 가요는 왜 이럴까요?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가요가 K-팝이 세계에서 소리가 제일 커요. 근데 아쉽게도 그만큼 귀를 피곤하게 하고 오래 못 듣게 되고, 그래서 조금 더 발전하려면 좀 우리보다 앞서가고 있는 해외 국가들에서 나오는 음반들이, 그들은 첫째는 음향이 아니라 편곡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, 소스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, 그 다음에 이제 음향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렇게들 좀 연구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면 훨씬 발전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